Get on to rock, get up to burn, stand with the pride, ever feel your desire.
씨. 아, 기대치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자, 13 갑시다.
Round 1. Fight.
오케이. 자, 이분한테 폴 죽창전 졌거든요. 복수할 수 있는 기회. 오케이. 하단. 아. 오케이.
KO. Round 2. Fight.
빵쟁이 투표? 빵쟁이 저 아프리카로 보내버려줘, 그러면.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아이, 늦었어. 오케이.
KO. Round 3. Fight.
예. 이게 어렵거든. 하고? 아. 아니, 나는 아프리카 보내면 안 되지, 이 사람들아. <laughs> 아! 아이씨. <laughs> 엎어 당해버렸다.
KO.
오.
Round 4. Fight.
카운터 날 뻔. 오, 다행이다. 이거 상단이었으면은 가거든요, 벽으로. 벽! 그렇지. 하, 폴 대 폴 그 죽창전에서 했으면 이렇게 했으면 우승인데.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살찌고 성적이 안 나온 거 같.
<laughs> 갑시다.
Round
망치를 들고 왔는데 저게 나한테 통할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와우. 뭐지? 방금 4초풍 스크류를 하려고 그랬나? 와. 박장이지를 걸겠다는 뜻이 오렇지.
KO.
오.
Round 2. Fight.
오우. 땅, 땅. 오, 실수.
빵쟁이 트위치 정의아재 아프리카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아니, 나는 왜 보내요? 나 보내지 마. 나 진짜, 아프리카로 간다, 그러면. 오케이. 끝났다. 후.
Round 3. Fight.
야, 나를 진짜 아프리카로 보낸다고요? 너무하시네. 와. 땅, 땅. 하지 마요! 아, 진짜 나쁜 것만 봐가지고. 아!
KO. Round 4. Fight.
일로 와. 힐, 캐. 일로 와, 이씨. 아유, 그냥 때렸다. 이겼다! 절대 진 거 아닙니다. 이겼어요.
Round
아, 그놈의 망치 진짜.
Fight.
오우. 겁나 아프네, 씨. 아유, 씨. 와, 14초. 어, 뭐야? 어, 뭐야, 이렇게 맞아?
KO.
아니, 존망겜 수준 진짜.
Round 2. Fight.
아니, 분명 정면이었는데 왜 저렇게 되냐? 오케이. 아, 저 아이스크림 데미지로 죽진 않아가지고 저거 레아 쓰는 게 맞았는데 <laughs> 왜 레아가 저렇게 되지?
KO. Round 3. Fight.
아, 실수. 아이, 용포였는데. 오예. 아, 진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망함. 땅, 땅. 하지 마, 이씨. <laughs> 오케이.
KO. Round 4. Fight.
망치 이미 뽑혔거든요. 오케이, 왔다. 존나 아픈 거. 용포 안 나갔어. 조금, 그렇지. 아, 제발! 오예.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 현월 맞고 들어갔으면 죽었거든요. 그나마 다행. 오! 3대0.
Round 1.
어퍼 와고 이질 분권. 한번 시도해볼게요. 각 나오면. 그냥 어퍼만 맞추면 되긴 한데. 토. 밑강발 아니고. 왔다. 이게 벽광이 아니야?
KO.
이걸 미리 했나 보네. 저거를 레드를 예상하고.
Fight.
어퍼 와구 이질 분권. 그렇지. 레오기 호스팅 꺼져. 다들 꺼져. 뭐하러 왔어요? 다 꺼져. <laughs> 꺼져. 아, 뭘 나나나나야. 저리 가요.
KO.
아유, 미션 성공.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리 가 임마. 오케이. 호 까비. 오케이. 아, 사실 이거 와구는 되게 어려운데. 오케이.
KO.
제가 나서야 되나? 아, 빵쟁이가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레오기는?
Fight.
풀고. 아야. 어퍼. 아이고 씨, 분권이 안 나갔어. 오늘따라 236이 잘 안 되네요. 폴이 236이 안 되면 어떡해.
Round 2. Fight.
아, 뭐야, 나쁨도 안 쳐졌어. 야, 이렇게 갈기고 있는데. 콧? 아, 개 짧어. 오케이. 토. 오예. 어? 죄송합니다.
KO. Round 3.
아니, 내가 순간 뭐 때려야 될지 생각이 안 났어요. 헛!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연잡인 줄 알았는데. 땅, 땅.
뺑! 아니다. 그렇지. <laughs> 방금 되게 무서웠던 그런 무빙이었어. <laughs> 진짜 완전 무서워하던. 저 근데 low 좀 잘 잡거든요? <laughs> 아이고. 아. 아프겠는데? 아, 용포였는데, 까비. 안 닿았고.
KO.
아, 아깝다. 이거 2타가 다 왔네.
Round 2. Fight.
뚝배기. 아이고. 아. 오, 졸라 빨라. 아, 그건 좀. <laughs>
Round 3. Fight.
망자가 던지신데, 저거는. 완벽 딜캐. 딜, 캐. 어우. 오, 11. 안 일어났고. 이거 일어나면 그 가불 상태였어가지고 일어나면서 맞으라고. 초. 오케이.
KO. Round 4.
저거 철상고가 양발 쓰면은 철상고는 2타 딜캐로 들어가고요. 3타는 피해져요. 그래서 완벽 딜캐. 와우. 오케이. <laughs> 진짜 어퍼만 노리고 있었는데.
어우, 씨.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방송 안 할 때도 해외에서 좀 사람들 많이 알던데. 나 일본에서 사람들 많이 아는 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왜지? 하면서. 제발! 죽어라! 그렇지. <laughs> 오, 잘 때렸다.
Round 2.
아, 1타만 쓸 줄 알았어. 오케이. 아유, 앉았어. 실수. 아, 앉았어. 다행이다. 아, 씨.
Round 3.
나락인 줄 알았어. 오케이. 오우! 2타는 맞을 줄 알았는데. 오케이. 잘 들어갔고.
Round 4. Fight.
아, 앉았어. 오예, 실수. 아, 앉았어. 카운터! 까비. 후아! 왜 살아? 왜 살아? 왜 살아? 왜 살아? 아, 짜발했는데. <laughs> 아쉽다.
Final round. Fight.
그렇지. 실수! 아이. 아, 오늘 이런 픽이 많이 나오네. 아까는 저거 말고 피지 선질풍인가 그거 나왔거든요. 나 좀 많이 앉긴 한가 보다. 좌종을 딱 노려가지고 안 앉았고. 어?
Great.
오. <laughs> 나이스.
Round 1.
난 그렇게 될 일이 없겠지? 와, 피해지네.
오케이. 반격기였네. 탕, 탕. 톡.
KO.
데빌진? 아, 데빌진 아니지.
Round 2. Fight.
원투였는데. 오. 풀고. 와, 대박. 땅, 땅. 죽었나?
KO.
이거 일어나면은 기상충 받고, 안 일어나면 저거 맞아야 되고.
Round 3. Fight.
오케이. 뭐야? 이거 왜 안 맞았지? 오! 풀고. 오케이.
KO.
후.
Round 4. Fight.
늦었네. 호응이. 저 반격기에서도 저거 나가는 거였나? 아까 아마킹 좀 했는데. 원투. 오케이. 아, 제발! 오케이. 아우, 다행이다. 레드 쓴 거 같은데.
Round 1. Fight.
어우, 어우. 나락이었던 것 같아요. 나락빛. 오케이. 추풍 한번 아니고.
KO. Round 2. Fight.
오케이.
Perfect.
뭐지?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Round 3. Fight.
본명? 아니, 본명을 왜? 근데 거기 외국 사람들은 내 본명 알아도 생소할 텐데. 한국식 이름이 생소하지 않나 보통?
초풍. 초풍이다 이건. 오! 와, 이게 안 돼? 뭐 알려줘도 상관은 없어요. 내 이름 완전 허벌 아니? <laughs> 오케이, 카운터. 왜 이렇게 별명이 많았어요. <laughs> 아이고. 아우. 오예. 와, 대박. 땅, 땅. 아, 레 안 나가네.
Round 2. Fight.
허허. 카운터. 아, 잠깐만. 아, 이게 중단이었다고? 무서워서 어떻게 중단했대, 이걸?
Round 3. Fight.
헐. 피해지네. 개 아프다, 씨. 아. 가능? 오!
Great. Round 4. Fight.
아이고, 앉았다. 존나 아프네, 씨. 아, 병! 씨.
KO.
아, 레드 두 번 썼는데 두 번 다 안 나갔어, 씨. 천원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시키지 마시고요.
Round 1.
10분이면 하지.
Fight.
아이고. 오예. 와우. 카운터. 안 났고. 와구. 아, 안 한대. 오케이.
KO.
그래, 어떻게 사람이 5연승한데 7시간 걸려요. 1시간에, 1승만 해도 5시간밖에 안 걸리겠다. 어떻게 7시간이 걸리? 오케이. 아! 아, 너무 빨랐다, 이거는.
헤헤. <laughs> 어? 삥!
KO.
이거 안 되는구나. <laughs>
Round 3.
아, 될 줄 알았어. 아, 순간 설렜어요. <laughs> 오케이. 대충 때리고. 어? 아씨.
KO.
고생하셨습니다. 헤헤.
You win.
<laughs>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